안녕하십니까, 정동환입니다. 백화점이란 이름, 한자로는 일백백, 돈으로 살 수 있는 재화의 화, 그리고 가게나 상점에 점을 씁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물건을 돈으로 살 수 있는 상점이란 뜻이지요. 그렇다면 우리나라가 이 백화점이란 용어를 사용하게 된 것은 언제부터일까요? 네, 일본 미쓰코시 백화점이 들어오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백화점이 단순히 상품만 파는 곳이었을까요? 유통 전문가들은 도심 속의 오아시스, 입장료 없는 생활유원지라고도 합니다. 백화점으로 고객들을 유인하려는 관계자들은 바로 이 점을 마케팅의 포인트로 잡고는 했습니다.
대한민국 백화점 유통사에서 최초로 고객들에게 디엠, 즉 다이렉트 메일을 발송한 곳은 신세계 백화점이었다. 신세계 백화점은 쇼핑 가이드를 제작해서 배부하기도 했다. 보다 근대적인 영업기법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한 것이다.
이번에 우리 백화점에서 고객들에게 발송하는 디엠에 들어갈 문구입니다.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아, 예, 보시죠.
신세계백화점의 한 관계자가 저명한 광고 전문가인 김용중을 찾았다.
현대의 마케트, 즐거운 쇼핑은 신세계로, 신세계는 당신의 백화점, 청춘은 아름다워라. 여기 향기로운 젊음의 정글지대, 낭만과 꿈의 백화가 피어나는 곳. 바로 그곳은 인생의 신세계.
예. 어떻습니까?
백화점은 단지 물건만을 사는 곳이 아니다. 청춘을 느끼고 낭만을 느끼는 도심의 정글과 같은 곳이다. 이런 이미지를 살렸군요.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좋기는 한데, 하지만 이런 문구만으로 고객을 유인하는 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겁니다. 시간이 없거나 흥미가 없거나 어쨌든 오기 싫으면 안 오면 그만 아닙니까?
시간이 없거나 흥미가 없어서 안 오는 고객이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아니죠. 시간이 없는 고객은 시간을 내게 만들고 흥미가 없는 고객은 흥미를 갖게 만들어야 합니다. 오지 않으면 안 되게, 무슨 일이 있어도 만사를 젖혀놓고 백화점으로 달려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야죠. 거기다 물건을 구매할 수밖에 없으면 더 좋은 일이고요.
억지로 끌어다 놓지 않은 다음에야 <laughs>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스타 마케팅을 하면 가능한 일입니다.
스타 마케팅이요?
대중들이 사랑하는, 대중들이 스타라고 부르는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마케팅에 활용하는 겁니다. 음, 우리 권 팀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굽니까?
전 영화배우 김혜정 씨를 좋아합니다만.
아, <laughs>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권 팀장님께서 김혜정 씨를 실제로 만나긴 어렵죠.
그렇죠.
그 김혜정 씨가 백화점에서 만일 물건을 판매한다. 내가 가면 김혜정 씨한테 물건을 살 수 있다. 가서 사시겠습니까? 안 사시겠습니까?
사죠. 당장 가서 삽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것이 일반 시장과는 다른 백화점만의 마케팅입니다. 일종의 이미지, 환상을 구입하게 만드는 거죠.
아, 환상을 구입하게 만들어라. 그러면 여러 명의 스타를 이용하면
백화점으로 유입되는 고객층이 그만큼 다양해지는 겁니다.
천구백육십사 년 신세계백화점은 허장강, 최무룡, 태연실, 김혜정, 남석훈, 최지희 등의 배우들을 동원해 인기배우 일일 점원 채용 행사를 갖는다. 당시 인기배우 일일 점원 채용 마케팅 행사는 백화점 쇼윈도가 깨어져 나갈 만큼의 인기를 끌었다. 신세계백화점의 보다 근대적인 마케팅 기법, 그것은 공개방송을 이용하는 것이었다. 당시 신세계백화점 사 층에서는 라디오 서울이라는 곳에서 주관하는 신세계에서 만납시다라는 공개방송도 큰 인기를 끌었다. 라디오 서울은 천구백육십사 년 오월 구일 정오를 기해 정식으로 첫 방송을 시작한 민간 상업 라디오 방송국이었다.
이봐, 이봐, 저기, 저기 영화배우 최은희 아니야?
어? 어디, 어디? 아, 맞네. 영화배우 최은희가 맞아. 야, 실제로 보니까 진짜로 이쁘다.
오늘 여기 사 층에서 공개방송 있다고 하더니 정말로 최은희가 직접 온 모양이네.
아, 요즘 청일전쟁과 여골민비 촬영한다고 하던데 라디오 방송 다닐 시간이 되나?
시간이 없어도 내야지.
출연료가 얼만데? 출연료? 얼만데?
사만 원.
사, 사만 원? 화폐 개혁하고 나서 쌀 한 가마니 가격이 사천 원인데 아, 공개방송 출연료가 사만 원?
그러니까 오는 거지.
이야, 대단하다. <laughs> 근데 이 백화점에 오니까 정말 채은이 같은 사람도 실제로 볼 수가 있네.
그래, 그렇다니까. 그래서 내가 다른 백화점 가지 말고 여기로 오자고 한 거야.
당시부터 신세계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환상을 현실 속에서 보여주는 그런 고도의 마케팅 전략을 구사했던 것 같습니다. 라디오 서울이 공개방송을 하던 신세계백화점 사 층과 오 층에는 나중에 동양텔레비전이 생깁니다. 고 이병철 회장은 언론에도 관심이 많았는데요. 중앙일보와 동양텔레비전, 동양라디오를 운영합니다. 라디오 서울은 우여곡절 끝에 바로 이 동양라디오가 되는 거죠. 그랬다가 천구백팔십 년 언론 통폐합 당시 케이비에스에 흡수되었고요. 동양라디오는 케이비에스 제이 라디오가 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은 제일 차 경제개발 계획이 끝나는 해였다. 바로 그 해에 상공부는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장단기 종합대책을 마련한다. 왜였을까? 천구백육십오 년 겨울 서울의 한 가정집.
아, 아니, 아, 연탄불을 그렇게 떼도 밤새 방이 왜 냉골인가 했더니 세상에 연탄불이 꺼졌네. 아, 근데 연탄이 왜 이래? 밤만 타고 꺼졌잖아. 어, 어, 여기 이 부분 석탄이 아니고 이거 흙 같은데? 아, 여보! 여보! 좀 나와보세요!
아니, 밤새 연탄 좀 아끼지 말고 떼라고 했더니, 아유, 아유, 왜, 왜?
여보, 여기 연탄 이 부분 좀 봐요. 여기 안탄 부분이요.
아니, 어디? 어? 여기? 아니, 이게, 이거 그냥 흙 같은데? 이 연탄 집게로 한번 찔러보면 알겠지, 이거. 아유, 이거 흙이네. 석탄에 흙을 섞어서 만든 거네.
그러니까요. 이 연탄이 반이 넘게 흙으로 돼 있으니 타다 말고 꺼진 건가 봐요.
아휴, 당신이 이따 연탄집에 한번 가봐요. 어떻게 이런 연탄을 팔고 말이지? 응?
그래야겠어요.
잠시 후 문제 연탄을 샀던 소비자는 연탄 대리점을 찾았고,
계세요? 어, 어머, 나 혼자만이 아닌 모양이네? 어머, 이 사람들 좀 봐. 모두 연탄 때문에 온 모양인데?
아저씨, 이 연탄 좀 보세요. 반이 흙이고 모래예요. 아, 어떻게 이런 연탄을 판매한 거예요?
미안합니다. 겨울이 되니까 거래하던 연탄 공장이, 아, 연탄 공급이 좀 달려서 거래 공장을 하나 더 텄는데 거기서 이런 연탄이 들어온 모양입니다.
그럼 바꿔주기라도 하세요.
아, 미안합니다, 손님. 그 연탄 생산업자가 도망을 쳐서 저도 지금 손해가 한두 푼이 아닙니다.
못 바꿔준다는 거예요?
생산업자가 도망을 쳤다니까요.
그걸 어떻게 믿어요? 요 아랫동네도 연탄 판매업자랑 연탄 공장이랑 짜고 그랬다더만.
아니, 연탄 판매업자하고 연탄 공장하고 왜 짭니까?
연탄업자들은 연탄 한 개 값을 구 원으로 올리려고 했는데 소비자들이 팔 원에서 더 이상은 안 된다 하고 또 정부도 물가 올라가는 게 부담스러워서 그냥 팔 원에 동결을 하겠다 하니까 연탄에다가 모래나 흙을 넣은 거라고 하던데요? 아니에요?
아, 아, 아닙니다. 진짜 아닙니다. 내가 연탄 공급업자지만 정말 억울합니다.
요즘 같아서는 아저씨 같은 연탄 공급업자를 어떻게 믿겠어요? 다른 연탄으로 바꿔주든지 돈으로 주든지 하세요.
정말 미치겠네, 이거.
타지 않는 연탄 못지않게 당시 사회에서 문제가 되었던 것은 상표를 위조한 우유였다.
어, <laughs> 배달을 왔네? 어, 근데 이상하다. 우유에 웬 찌꺼기가 가라앉아 있지? 엄마!
왜 그러니?
이것 보세요. 우유에 찌꺼기가 가라앉아 있어요.
어, 이상하다. 아니, 이게 찌꺼기가 왜 있지?
무슨 일이야?
아, 여기 우유가 이상해요.
어?
찌꺼기가 있는데요?
어, 이거 상표만 위조한 가짜 우유 아니야?
가짜 우유요?
어, 어, 가짜 우유. 잠깐만, 이 가짜 우유는 비닐을 벗겨내면, 에이, 여기 병 입구를 딱지같이 생긴 종이 뚜껑으로 막아놨잖아.
네.
이걸 보면 알 수가 있다고. 어? 원래 이 뚜껑은 한 번만 쓰고 버리게 돼 있는데 이 업자들이 이 뚜껑을 주워다가 철을 입혀서 재생해가지고 여러 번 사용한다더라고.
어, 아니, 그러고 보니 종이 뚜껑 색깔도 좀 이상해요.
에이, 참.
더럽고 낡았어요.
어디 내가 맛을 좀 볼까?
네? 아, 이게, <laughs> 아이고, 이거 가짜 맞네, 어? 들큰하고 신맛도 나고. 에이, 여보, 내일 우유 배달원이 오면 얘기해요.
네. 아, 근데 유명 회사의 우유인데 어떻게 가짜 우유를 배달해 올 수가 있죠?
유통과정에 문제가 있는 거지. 가짜 우유뿐만 아니라 요즘 통조림도 가짜가 아주 많아. 조심해야 돼.
아, 통조림. 며칠 전에 파인애플 통조림이라고 해서 샀더니 그 안에 사과하고 무조각이 둥둥 떠다니더라고요.
어?
그래서 모두 버렸잖아요.
아휴, 사다 먹는 소비자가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 그 앞으로 통조림 살 때는 상표가 종이에 쓰여 있는 건 절대 사면 안 돼. 가짜가 많어.
그러면요?
직접 깡통에 상표가 프린트되어 있는 걸 사야 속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당시에 유통되었던 가짜 제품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알 수 있는 기사가 있다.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 십일 동아일보.
가짜 상품의 피해에 질린 주부들은 상품 노이로제에 걸릴 지경이다. 그 많은 상품 가운데 진짜를 골라내는 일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옷감에서부터 식품, 일용품에 이르기까지 성분 표시가 제대로 된 게 없다 보니 무엇이든 의심을 갖고 일단 만져보는 것이 당연하게끔 되었다.
이와 같은 분위기 속에서 상공부가 소비자 보호정책을 수립한 것이다. 내용은 다음과 같다.
일. 주요 생필품의 공급 원활화, 가격 통제 및 품질 향상 대책을 통해 소비자 부담을 줄이고, 이. 소비자의 계몽과 생산자의 자각을 촉진시키며, 삼. 상공회의소, 백화점 및 시장 내의 거래 상담소를 설치하여 소비자의 구매 알선 및 불평등 해소에 노력하고, 사. 정찰 시범 점포 제도의 실시로 상거래를 건전하게 하고, 오. 소비자의 자발적인 소비자 보호운동을 격려하거나 지원하고 소비자 단체 또는 민간 소비자 보호기구의 설립을 추진한다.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만 해도 우리 정부는 유통에 대한 개념이 없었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에도 유통 문제를 가격의 문제로만 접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일 차 경제개발계획이 끝나고 경제가 조금씩 움직이면서 유통의 문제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했고 상공부가 그에 대한 대응을 세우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그때 중학생이어서 어렴풋이 기억이 납니다만 우유, 화장품, 의약품 등 각종 생필품에 가짜가 많았습니다. 모두 유통 과정에서 가짜가 섞여 들어갔던 거죠. 특히 아기들 먹는 분유는 정말 문제였는데 지금 기억해보니 아주 옛날의 일인 것만 같습니다.